예, 전남 나주시 빛가람동에서 싱거 3827 제품, 싱거 3827 제품 수리를 의뢰하셨습니다. 그래서 수리가 끝나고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입니다. 후진, 정상적으로 돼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지그재그 바느질이죠. 다시 직선, 후진. 예, 오랜 사용감이 있지만은 기계를 사용을 잘 하시는 분이 쓰시는 것 같습니다. 가마가 돌아가서 실이 걸려서 실이 자주 끊어지고 엉키고 하는 이런 상태였습니다. 전체 분해를 해서 수리를 마치고 시험 바느질하는 영상입니다. 예, 내일 이제 전남 나주로다가 발송되는 싱거미싱 3827 수리가 완료된 모양입니다. 아주 정상적으로 바느질 잘 돼서 나옵니다.